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언제나 소비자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평생연금을 지급한다는 말 굉장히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평생연금을 지급한다, 여기에는 엄청난 함정이 도사리고 있으니까 평생 좋아하시다가는 나중에 노후 생활, 노후 준비를 통해서 노후 생활 찬란하게 펼치려고 했는데 그 노후가 영영 눈앞에서 사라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평생이 주는 함정에 대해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혼인서약할 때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평생 백 년을 해로 하겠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말 아닙니까? 결혼해서 평생 같이 살겠다는 말이요. 그러다 보니까 평생 종신이란 말은 굉장히 좋은 말 같습니다. 특히 노후에 연금을 평생도록 지급한다면요, 엄청난 혜택이 아닐 수 없겠죠. 특히 장수에 대한 걱정이 필요 없죠. 왜냐하면 평생 주니까 백 세, 백이십 세를 살더라도 평생 주니까 안심할 수가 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계속해서 받으니까 종신연금 선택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금저축도 취급하는 기관이 생명보험, 손해보험, 투신사들, 은행 등이 있는데요. 손해보험, 은행, 투신 등은 투신에서 뭐 연금보험, 연금저축보험 펀드를 파는데요. 종신형 지급이 불가능합니다. 현재는 이십오 년까지 확정연금밖에 지급을 못하는데요. 과거에 이것도 삼십 년 이상 지급을 했었습니다. 거의 종신형인데 지금 어떻게 되는 일인지 이십오 년 정도밖에 확정연금을 지급하지 않다 보니까 만약에 오십오 세부터 연금이 개시된다면 팔십 세면은 그냥 어떻습니까? 더 이상 그 연금을 받을 수 없으니까 팔십 세부터 백 세를 산다면 이십 년간 암흑의 기간을 기대, 지나가야 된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문제죠. 그러다 보니까 생명보험의 연금저축이 상대적으로 반사이익을 받아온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생명보험만이 종신형으로 연금을 지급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혼인서약을 해고, 하고서 살다가도 이혼하는 사례는 비일비재하죠. 따라서 혼인서약이 굉장히 무색해집니다. 따라서 혼인하면 무조건 종신토록 이혼하지 않고 백년해로 해야만 한다고 말하고 그것을 법으로 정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굉장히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건 좋은 일이 아니죠. 좋지 못하거나 살아가면서 알게 되는 배우자의 단점 등을 보면서 마음에 들지 않는, 정말로 정나미가 뚝 떨어지는 배우자하고 평생 무조건 같이 살아야 된다는 것은 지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상대자가 평생 내가 같이 살아줄게 하면서 온다는 것, 그러면 덥석하고 그 사람하고 같이 살아야만 합니까? 말도 안 되죠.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떻게 평생을 같이 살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사이도 시간이 지나면 마음에 안 드는 사이로 변질될 수가 있는데 백년해로 이것을 강제화시킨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안 되는 셈이죠. 그리고 종신연금이라고 하는 것도 그런 점, 그런 어떠한 그 함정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은 당연한 의구점을 갖는 현대인의 당연한 합리적인 의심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신보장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점이 있지만 반드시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바로 좋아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배우자든 연금이든요.
그런데 만약에 좋지 않다면 종신은 지옥을 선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좋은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자 문제는 사람마다 취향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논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종신으로 지급하는 연금은 무엇이 좋아야 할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수억 원 내지 수십억 원 그 이상의 절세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령 종신보험을 종신토록 사망하게 된다면 보험금을 지급하니까 꽝이 없는 보험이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과연 이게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보이지만 엄청난 보험료 부담이 수반된다는 말은 하지 않죠. 그 다음에 사망보험금의 미래가치, 그것이, 그것의 현재가치, 물가상승률로 할인한다면 굉장히 미미합니다. 일억 원을 가입하더라도 이십 세가 백 세 때 받는 일억 원은요, 현재 가치로 몇백만 원도 안 되거든요. 그거 갖고는요, 장례비도 치를 수 없습니다. 근데 보험료는 세상에서 가장 비싼 축에 속하는 보험을, 보험료를 내야만 합니다. 미국보다도 네 배에서 여섯 배 정도 비싸거든요. 엄청 비쌉니다. 죽는 건 똑같은데 왜 이렇게 비쌀까요? 그러다 보니까 종신보험 이십 몇 년 전부터 호주는 판매조차 하지 않습니다. 합리적인 나라라고 제가 생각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종신보험을 통해서 종신보장을 받는다는 미명하에서 바로 엄청나게 비싼 보험료하고 미래가치가 아주 형편없는 보험금을 지급한다. 이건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종신보장을 해준다. 종신보험을 통해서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종신보험을 통해서 보장액을 늘리면 되지만 그렇게 된다면 보험료는 폭탄이 되겠죠. 그렇다면 살아있는 동안에 지옥을 맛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종신보험으로 엄청나게 수백만 원의 보험료를 내다 보면 생활이 불가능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많이 내도 걱정이고요. 종-, 종신보험은 많이 그 보장을 받으면 더 걱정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종신보험을 가입해서 종신보장을 받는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 되겠습니다. 만약 종신보장을 하면서도 보험료가 지금보다 오, 육 배 싸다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가입할 의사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정기보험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종신보험 대체상품. 육십오 세까지 보장을 받는다면 삼십 세 부부가요, 무려 종신보험 대비해서 십칠 배 가까이 저렴한, 상대적으로 저렴한 보험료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신보험은 무조건 싸더라도 가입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절대로 종신보험은 필요 없다. 그러니까 종신보장 필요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종신연금, 이것도 마찬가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종신토록 주는 것은 필요하지만 종신토록 주는 연금이 상태가 안 좋다면요, 당연히 이거 필요 없죠. 그렇다면 종신연금이 지급, 어, 지녀야 될 전제 조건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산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죠. 죽기 전에 이십 년을 누워 지낸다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것은 사는 것이 고통이죠. 따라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종신연금 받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종신연금을 받더라도 엄청나게 많은 돈을 받고 그 다음에 생활비에 대해서 물가상승률만큼 체증해서 준다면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만약에 육십오 세 때 백만 원 준다고 해놓고요. 그 금액이 픽스돼 있다면 오십 년 뒤에도 백만 원이다? 그거는요, 만 원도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것은 지옥이죠. 그래서 평생연금을 지급하는데 물가상승률만큼 체증해서 지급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 않다면 종신지급이라는 것은 의미가 없죠. 그래야 노후생활을 영위해가면서 노후생활비 부족 현상 없이 편안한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이 전제 조건을 구비하지 못한다면 종신연금은 아무 의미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생 정액으로 연금을 준다면 최악이 됩니다. 장수할수록 지옥을 선사하게 되죠. 아니, 은퇴 시점부터 지옥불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요, 종신토록 연금을 지급하지만 그 다음에 그 물가상승률만큼 체증해서 지급하지 않는 연금보험은 바로 그래서 탈락이 되겠습니다. 평생 체증해서 연금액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택연금도 마찬가지죠. 평생 고정된 연금을 지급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고통스러운 노후 생활을 견뎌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두 가지 상품들, 연금보험이라든가 주택연금, 종신이라고 보-, 종신보장이라고 그럴듯한 말로 포장했지만 사실은 내부에 들어가면 종신보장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상품들은 종신보장을 함으로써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노후 생활을 힘들게 만드는 주요 원인으로 등장한다. 왜냐하면 픽스된 연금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금보험의 현재 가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퍼센트 단리 연금 가입 시 이십 년간 팔 퍼센트 확정해 주고요. 단리로 이십 년 후에는 오 퍼센트 단리로 확정해 주는데요. 이십 세가 삼십 년 납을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랬을 때 육십오 세 시점에 사백십오만 원의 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너도 나도 다 가입할 겁니다. 하지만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백십오만 원 현재 가치가 아니에요. 이십 세라면 무려 사십오 년 뒤에 사백십오만 원 받습니다. 그 현재 가치로 할인해야 되겠죠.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도 물가상승률 삼 점 육 퍼센트로 할인해야만 현재 가치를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육십오 세 때뿐이 아니라 팔십 세, 구십 세, 백 세까지 똑같이 사백십오만 원 받거든요. 그것 또한 할인한다면 정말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엄청나게 형편없는 돈을 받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연금보험의 현재 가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세 때 받는 사백십오만 원은요, 팔십오만 원에 불과합니다. 그리고요, 구십육 세 때 받는 사백십오만 원은 이십육만, 이십, 이십팔만 원이고요. 백이십 세까지 산다면 십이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말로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지옥을 맛보게 되는 것이죠. 아니, 육십오 세 때부터 사실은 지옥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가치 하락 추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확정금리 연금입니다. 이 상품 가입하면 우리의 노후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요, 실질적으로는 이십 세부터 떨어지게 되겠죠. 왜냐하면 이십 세 때 사백십오만 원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십 세 때 사백십오만 원 준다는 것은요, 지속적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백이십 세까지 산다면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 돈 갖고 노후 생활비 충당이 되겠습니까? 백이십 세까지 산다고 했을 때 연금액은 픽스돼서 더 이상 주지 않거든요. 그랬을 때 현재 가치는 최초 약속한 연금액의 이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거 갖고 택도 없죠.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은요. 이십구 퍼센트도 생활하기 힘든데 이 점 구 퍼센트가 말이나 됩니까? 물론 확정금리니까 확정된 연금액을 주, 주는데 혹시라도 투자 수익이 높아졌다면 조금 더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그런 일이 발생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엄청난 사업비하고요, 이렇게 확정으로 주다 보니까 보증비용이 여러분 상상 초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이겨내면서까지 초과 수익 낼 수는 거의 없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픽스된 사백십오만 원을 육십오 세 때 받고요. 이백 살을 살아도 사백십오만 원 받습니다. 그러니 이 모양의 그 연금 가지고 여러분 생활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종신토록 보장해준다. 이것은 최악의 선물을 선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물가상승률이 오 퍼센트다 이랬을 때는 어떡합니까? 정말로 목불인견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연금보험의 현재 가치는요, 팔십오, 육십오 세 때 사십육만 원, 사백십오만 원에 사십육만 원이고요. 구십육 세 때는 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 백이십 세 때는 삼만 원밖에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연금액의 그 하락 추세가 이 정도로 떨어집니다. 롤러, 롤러 코스트에서 정상에서 밑으로 급격하게 하강하는 것만큼의 스릴이 보입니다. 그것은 스릴이지만 이것은요, 스릴이 아니라 스릴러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이십 세까지 연금액의 현재 가치는요, 최초 약속한 금액의 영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야, 이거 정말 이거 실화입니까? 레알이라고 여러분 표현하죠. 레알입니까? 정말입니다. 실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오 퍼센트로 떨어진다면 사십, 이십 세 때 사백십오만 원은 이 정도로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점 아십니까? 야, 이 정도의 상품을 가입한다는 것은 정말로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것을 권유하는 사람조차도 이런 상황을 모를 거예요. 내가 권유해서 확정금리 연금을 판매했는데 연금액이 확정되다 보니까 아, 이분의 노후를 내가 잡아먹었구나, 이런 생각을 전혀 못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연금보험과 주택보험을 말하는 사람하고는 정말로 상종하면 안 되겠습니다. 특히 판매한다? 안 됩니다. 그리고 가입했다? 해지할 필요가 있겠죠. 오로지 그러다 보니까요, 체증해서 지급하는 것은 국민연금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민연금 부부가입을 강화시키고요, 연금보험 등 모조리 해지한 이후에 투자하면서 추가로 은퇴자산을 확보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요, 여기가 어디라고 연금보험의 종신지급을 운운하면서 언제까지 국민들의 노후 생활을, 노후 준비를 망칠 셈입니까? 절대로 이런 일은 일어나도 안 되고요. 그런 말을 하더라도 여러분 속아서도 안 되겠습니다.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 단 한 방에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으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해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삼 대에 걸쳐서 백 년 동안에 여러분들 자산이 이백억, 삼백억이라면 얼마나 많은 돈을 절세하고 투자할 수가 있겠습니까? 수천억 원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 세미나에 참석하셔갖고요, 반드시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육일 금요일 오후 두 시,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두 번 합니다. 강남역 공간이지고요. 신청 방법은 저한테 삼만 원 입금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남역 오 번 출구에서 이, 삼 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종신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좋지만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종신 보장해주는 종신 그 종신보험 아무 필요 없고요. 왜냐하면 보험료 너무 비싸고 현재 가치의 사망보험금 너무나 미미합니다. 그리고 종신 지급하는 연금 정말로 수익률 저조합니다. 확정금리라 할지라도 확정된 그 연금액을 평생 지급하다 보니까요, 현재 가치는 똥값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종신이라고, 종신연금 지급이라고 포장했지만은요, 사실은 어떻습니까? 지옥으로 가는 길을 선의로 포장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니까 절대로 어떻습니까? 이천 년대 이후의 상품들, 무배당 상품들 이런 식으로 각종 포장을 했지만 호박에 줄을 긋는다고 수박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상품들 제가 평가 분석해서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리모델링을 통해서 새로운 상품을 가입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그건 사기에 가깝거든요. 절대로 그런 일 없습니다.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 반드시 객관적으로 정상적으로 여러분의 평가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